주민들의 반대 민원 등으로 사업 추진 과정에 우여곡절이 많았던 은평 광역자원순환센터 완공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은평구의회가 광역자원순환센터 건립공사 현장을 찾아 공사 진행 상황 등을 점검했습니다. 손성혜 기자입니다.
은평구 광역자원순환센터 건립공사 현장입니다. 시설 지붕 골조공사가 한창입니다. 공사 진행률은 육십칠 퍼센트. 계획대로라면 지난 사월 공사가 끝났어야 하지만 완공 일정이 십이월로 미뤄졌습니다. 공사가 늦어진 건 토목공사 중 발견된 폐기물 처리 등이 원인입니다. 화물연대 파업 여파 등 외부의 악재도 있었습니다. 이미 반년 넘게 공사가 지연된 만큼 앞으로는 공사 지연이 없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공사가 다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이게 국민의 세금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공사는 빨리 끝내줬으면 좋겠고요.
광역자원순환센터는 재활용품 선별시설입니다. 지하 사 층, 지상 일 층 규모의 지하시설로 사업비 천백억 원이 투입됩니다. 은평구와 마포, 서대문 세 개 구에서 발생하는 재활용 폐기물이 이곳에서 처리됩니다. 하루 백오십 톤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생활 폐기물 압축 적환시설과 대형 폐기물 적환시설도 들어섭니다.
은평구 생활 폐기물만 들어옵니다. 적환해가지고 압축해가지고 수도권 매립지로 보내는 은평구 것만.
광역자원순환센터 사업 추진 과정엔 상당한 진통이 있었습니다. 폐기물 처리 시설을 혐오시설로 보는 시선 때문입니다. 시설 가동 이후 주민 불편으로 인한 민원이 나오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가동되고 나면 그 이후에 이제 그쪽하고 분명히 민원이나 마찰이 좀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 뭐 소음이나 진동이나 아니면은 냄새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대비하고 준비하고 계시는지 좀.
예, 예. 예. 예.
광역자원순환센터에 대한 홍보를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혐오시설보다도 이 공장시설이기 때문에 주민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네. 홍보를 좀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부정적으로 굉장히 네. 많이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은평 광역자원순환센터는 이르면 내년 삼월부터 운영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은평구는 십이월 공사가 완료되면 두 달 정도 시범 운영 기간을 거쳐 정식 가동한다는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손성혜입니다.